안녕하세요. 어긋난건축사입니다. 내 건물인데 내 마음대로 팔지도 고치지도 못하는 답답한 상황, 바로 위반 건축물 때문인데요. 정부에 신고도 안하고 지은 건축물, 사용 승인을 받지 못한 건물 때문에 이행강제금 폭탄을 맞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분들에게 재산권을 지켜줄 수 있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특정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안이 다시 추진된다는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법이 왜 다시 필요할까요? 핵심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과거 특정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제정을 통해서 2014년 1월 17일부터 2015년 1월 16일까지 1년 동안 일정 기준을 만족하는 위반 건축물 대상으로 합법적인 사용승인 기회를 줬었습니다. 1년 동안 한시적으로 이행강제금을 내고 합법화할 기회를 줬었죠. 하지만 홍보, 안내 부족 등으로 인해 양성화 대상 건축물의 소유자 등이 한시법의 시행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가 그 혜택을 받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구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았던 거죠. 근데 두 번째로는 가혹해진 이행강제금의 부담입니다. 이행강제금 강경 대상 건축물의 범위를 축소하고 있고 부과횟수 제한 규정을 삭제하였죠. 예전에는 이행강제금을 5번 내고 나면 6번째부터는 벌금을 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부과횟수 제한 규정을 삭제하고 이행강제금 부과 기준이 강화된 건축법이 유예기간이 없이 2019년 4월 23일부터 시행됐지만 정작 양성화법은 시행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특정 건축물 소유자에게 지속적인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위반 건축물 소유자들의 부담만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되고 있는 것이죠. 네, 이 법안은 단순히 위반을 눈 감아주는 것이 아니라 주민의 안전을 보장하고 도시 미관을 개선하는 동시에 제대로 재산권 행사를 못했던 국민들의 재산권을 보호해 주려는 데 목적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어떤 건축물이 이번 법안의 혜택을 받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사실상 완공된 주거용 특정 건축물만 한정이 되는데요. 첫 번째로 세대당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인 다세대 주택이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다가구 주택을 포함한 단독주택 중에 연면적이 660제곱미터 이하인 경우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를 받고 주택으로 불법 전용하여 주거시설로 사용하고 있는 경우 해당이 됩니다. 이 법 시행 당시 이미 사실상 완공이 되어 있어야 하고 과거법에 의해 구제받지 못했던 건축물이어야 이번 특별조치법을 통해서 구제받을 수 있는 대상 건축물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성화 절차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관할 지자체에 신고를 하면 허가권자는 신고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사용승인서를 발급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이 구조안전 부분인데요. 구조안전 위생 방화에 지장이 없고 이행강제금의 체납이 없어야 가능이 한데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구조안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문구 때문에 구조진단을 진행하거나 또는 구조안전을 진행한 결과에 따라서 구조보강공사를 하게 된다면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 차라리 양성화를 포기하는 경우가 생길 우려가 있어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유도리 있게 세부 규정 및 지침을 잘 만들어 주리라 믿어봐야 되겠습니다. 네, 다음 내용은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방수 목적으로 옥상에 경사지붕을 설치한 경우가 많은데요. 불법인 줄 모르고 설치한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지붕 교체로 인한 높이 부분의 가중평균 높이가 1.8m 이하인 건축물은 구조안전, 위생, 방화에 적합한 건축물로 본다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즉 방수 목적의 지붕공사를 불법으로 했다면 도면만 그려서 접수를 하면 웬만하면 처리를 해주겠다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번 법안 내용 중 가장 눈길이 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법은 시행일로부터 단 1년 동안만 효력을 가지는 한시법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법안의 최종 통과와 특별법의 시행 시기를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 2014년 당시의 절차를 보면 건축사가 도면 및 서류를 작성을 하고 지자체의 심사를 거쳐 사용 승인 후 건축물 대장에 등재되는 절차를 거쳐왔다는 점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걸 왜 나만 모르고 있지?
네, 이번 특별법은 위반 건축물 때문에 고통받던 많은 분들에게 재산권을 되찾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세부적인 내용이 조금 보완될 뿐이지 분명한 것은 2026년 초 특별법이 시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 법안의 국회 통과 과정과 최종 시행일 등 관련 정보가 나오는 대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